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원래 오늘 본문 말씀이 십사 절까지인데요. 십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한 명은 엘리 제사장이고 또 한 사람은 어린 사무엘입니다. 어, 그런데 이 짧은 본문에서 이 두 사람의 모습이 너무나도 극명하게 대조되어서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성경은 의도적으로 이 두 사람이 얼마나 다른지를 우리에게 서로 대조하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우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이 두 사람의 차이점은 우선 엘리는 나이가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아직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리고 엘리는 당시에 제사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제사장도 아니고 그저 엘리의 수종을 드는 단순한 종에 불과했습니다. 심지어 사실 사무엘은 레위인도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 그의 아버지가 에브라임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레위인도 아니었던 사무엘이 지금 제사장의 수종을 그저 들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하나님의 이상이 보이지 않던 이 암흑과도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 암흑을 깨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빛을 보여주시고 이 시대를 갱신하기 위하여서 한 사람을 선택하여 부르시는데 그 사람은 제사장 엘리가 아니라 어린 사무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어두운 시대를 다시 한번 갱신하기 위해서 어린 사무엘을 통하여서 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로서 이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사무엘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느냐? 왜 하나님은 엘리가 아니라 레위인도 아닌 이 어린 사무엘을 선택하셨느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 우선 오늘 본문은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이 잠들었던 장소를 대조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절 말씀을 보면요. 이 절 말씀 하반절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는 엘리를 말합니다. 엘리는 자기의 처소에 누워서 잠을 잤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자, 반면에 삼 절을 보면요. 사무, 사무엘은 어디에 누워서 잠이 듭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라고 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두 사람이 잠을 자는 장소를 대조해서 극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는 자기의 처소에 누웠고 어린 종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 이 어떤 학자들은 사무엘이 실제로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눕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전 안에 사실 아무나 누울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눕는 것은 고사하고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는 것조차 사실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레위인이 아닌 이 사무엘이 그래서 함부로 들어갈 수 없었고 심지어 잠을 자는 것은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오늘 분명하게 우리에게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여호와의 전, 그 앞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궤 있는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잠을 청한 곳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성경이 지금 무엇을 강조하고 싶냐면 어린 사무엘의 영적인 위치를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사무엘이 실제적으로 잠을 자고 있는 그 위치가 아니라 이 사무엘의 영적인 위치를 우리에게 강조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 사무엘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궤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사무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잘 알다시피 여호와의 궤는 당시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머물고자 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사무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무엘의 영적인 상태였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여호와 하나님 가까이에 머물기를 소망하였던 것입니다. 언제까지? 잠자리에 들 때까지. 잠이 들어서도 사무엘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에 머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엘리는 어땠습니까? 그의 영적인 상태를 성경은 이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의 눈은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성경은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잘 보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엘리가 잘 보지 못했다라는 이 표현은 physically 이 눈으로 잘 보지 못했다라는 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의 영적인 상태를 표현해주고 있는 말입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라고 하죠. 그 다음에 지금 바로 이어서 엘리가 잘 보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상이 잘 보이지 않는 시대에 잘 보지 못하는 엘리. 엘리는 제사장이었지만 하나님의 이상을 보지 못하면서 살았습니다. 그의 영적인 눈이 어두웠기 때문입니다. 그가 영적인 눈이 어두웠던 이유는 무엇이냐? 사무엘과 같이 여호와 가까이에 있기를 갈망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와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의 이 영적인 거리가 그의 잠자리의 거리만큼 멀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느냐? 날마다 하나님 가까이에 있기를 소망하는 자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조차도 몰랐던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엘리는 사무엘의 말만 듣고도 아, 이것이 지금 하나님의 음성이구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지식적인 앎이 많다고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하나님 가까이에 붙어있는 자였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해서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엘리가 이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지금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지금 그는 자기 처소에 누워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예전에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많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지식적으로 많이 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영적인 거리가 멀어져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옛날에는 이랬는데, 나도 옛날에는 다 그래 봤는데, 이런 라떼 이야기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예배의 자리에 있는가? 지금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가? 내가 지금 매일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추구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시작하면서 불렀던 찬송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그 고백, 그 후렴 가사가 어떻습니까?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우리가 날마다 그 십자가 앞에 가까이 나아갈 때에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 쓰임을 받는 비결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성도님들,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 모두는 매 순간 하나님 곁에, 하나님 가까이에 붙어있기를, 그 곁에 머물기를 힘쓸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그런가 하면 사무엘은 이렇게 영적으로 하나님께 머물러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하였던 것 동시에 사무엘은 일상생활에서 생활면에서도 신실하고 성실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순결함, 영적인 신실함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도 성실하게 일하는 자를 선택하여 사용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불렀을 때 사무엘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이 부르신 줄 모르고 엘리가 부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 절을 보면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사무엘은 곧장 엘리에게로 갑니다. 근데 어떻게 가느냐? 달려갔다라고 합니다. 자다가요, 일어나서 뛰어갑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달려가기도 전에 먼저 대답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요, 사 절 하반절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 하고 달려가니. 여러분, 자다가 그가 수종드는 엘리가 부르니까요, 먼저 대답하고 달려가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엘리의 수종을 들던 사무엘은 이처럼 잠을 자는 순간에도 성실하고 충성되게 일하던 자였습니다. 그렇다면 깨어있는 동안에는 어떻게 사무엘이 일했을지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렇게 신실하고 충성된 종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뿐만 아니라 그가 섬기던 주인에게도 충성된 자였습니다. 그는 일상의 삶 속에서 늘 성실하게 일하던 자였습니다. 그런 사무엘을 하나님께서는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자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게으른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영적인 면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일상에서의 삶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작은 것 하나까지도 소홀히 하지 않고 충성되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충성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내가 만나는 고객, 나의 오너, 나의 상사, 나의 거래 대상자들, 내가 섬겨야 할 사람들을 성실하고 신실하게 섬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상의 책임들도 충성되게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일은 중요하고 세상 일은 덜 중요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영적인 일은 중요하고 육체적인 일은 덜 중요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상의 삶도 동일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자에게 영적인 일도 맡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자를 지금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을 충성되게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곁에 머물러 있기를 늘 갈망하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성실하게 충성되게 살아감으로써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사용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